궐음형의 생김새와 성격 강의를 통해서 자세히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엔 궐음형의 치료 사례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어떤 사례부터 알아볼까요?
네, 육십일 세 여성인데요. 아, 중이염으로 귀에서 고름이 나와서 오랫동안 고생을 하고 있는데 잘 치료가 되지 않는답니다. 아, 치료를 받을 때는 조금 덜하는 듯한데 다시 재발하고 다시 재발하고 한다고 내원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원했는데 보니까 궐음형이 아주 정형으로 생겼어요. 눈이 쑥 들어갔고 얼굴이 함했으며 턱이 살짝 나온 그런 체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궐음형이니까 냉해서 운행이 잘 안 돼서 귀까지 양기가 제대로 올라가지 못해서 중이염이 생기는 거구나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네. 그것은 왜냐하면 이 귀라는 것은 측면에 있습니다. 양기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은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냉한 체질이기 때문에 그 흠이 보완해서, 그 흠을 보완해서 양기가 제대로 운행되게 해주면 중이염이 치료되어서 고름이 나오는 것이 없어질 것이라는 판단하에서 당귀사역탕이라는 그러한 약을 투여했는데 이 중이염이 좋아져서 그 다음에 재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당귀사역탕이라는 것은 전혀 기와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궐음형의 기본적인 약이고 사지로 양기가, 아, 온몸으로 사지뿐만 아니라 온몸으로 양기가 제대로 퍼져나가서 기혈의 승강작용이 잘 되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약입니다. 이 약을 써서 그렇게 오랫동안 중이염으로 고름이 나오고 고생했던 것이 치료되었던 것은 바로 아, 인체가 신비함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당귀사역탕이라는 약을 아, 의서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치궐음증, 수족궐냉, 맥미욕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 궐음형에 오는 여러 가지 병들을 치료하는데 특히 수족이 몹시 차고 맥이 끊어질 것 같이 약하게 튀는 사람이 아, 몸이 순환 잘 되게 하고 양기를 돋궈줘서 전신의 병을 치료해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특히 궐음형들은 수족이 몹시 찬 게 특징이고, 또 그런 사람 중에서 맥이 아주 미약하게 치는 사람들한테 좋은 그러한 치료약이 되겠습니다. 이 약은 당귀 백작이 팔 그램, 계지 육 그램, 세시통초, 감초 사 그램, 대추 두 개로 구성된 아주 간단한 처방입니다. 그런데 이 약이 궐음형에는 그렇게 좋은 약이 되겠습니다. 전혀 귀의 염증을 없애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약이 아닌데도 궐음형이라는 체질적인 특징과 수족이 몹시 냉하고 맥이 아주 미약하다는 것을 보아서 이 약을 투여했는데 그렇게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몸이 냉해서 수족으로 아, 눈, 코, 입, 귀로 양기가 제대로 소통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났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궐음형의 특징이고, 궐음형이 손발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몹시 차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활성화되지 못한 몸을 활성화시키니까 양기가 제대로 소통되어서 아, 귀로 가고 코로 가고 수족으로 따뜻한 기운이 가서 바로 몸이 활성화되고 면역력이 좋아지니까 염증도 치료되었던 것입니다.
네, 환자분께서는 귀에 고름이 나와서 내원을 하셨는데 치료는 이렇게 궐음형이란 체질에 중점을 두고 진행이 됐습니다. 또 환자분께서 호소한 그 밖의 불편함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박사님?
네, 환자는 여러 가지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말하자면 양기가 운행되지 않으면 귀의 중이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함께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에 귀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안 해본 짓이 없답니다. 병원도 가봤고 유명하다는 데도 가봤고 한방치료도 했고 그랬는데 잘 치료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도 염증 치료를 하려고 하니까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궐음형이라는 특징적인 그러한 아, 체질인 것을 아, 보지 않고 염증을 치료해 준다는 차원에서의 치료였기 때문에 치료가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밤에 머리가 흠뻑 젖을 정도로 땀을 많이 흘리고, 이분은 어, 오래전에 자궁도 드러냈다고 했습니다. 우측 발가락이 시린 것이 오래되었다고 했습니다. 더군다나 자궁이라는 것은 한의학에서 궐음 간에 속하는데 궐음형이 자궁에 어떤 이상이 있고 순환이 잘 안 되니까 거기에 뭐가 난 것을 자궁을 드러내는 그러한 일까지 겪었던 것입니다. 사실 자궁을 드러냈기 때문에 더 흠이 드러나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왔을 것이라고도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자궁 수술을 한 것이 결국 연관이 있는 건가요, 박사님?
연관이 전혀 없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체는 다 필요하기 때문에 준 겁니다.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이 없습니다. 한때는 자궁을 막 드러내기도 했는데 요즘은 보면 가능하면 안 드러내고 병소만 이렇게 수술하는 그러한 방법들을 자꾸 추구하더라고요. 그것은 이미 자궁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분한테 궐음형의 흠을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당귀사역탕 한 재를 투여했더니 몸이 전반적으로 순환되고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더랍니다. 마치 기계에 기름이 없었는데 기름을 쳐주니까 기계가 정상적으로 운행되듯이 내 몸이 정상적으로 운행되는 것을 느꼈답니다. 그러더니 한재를 다 먹어갈 때쯤에서 귀가 염증 반응이 덜 나타나고 세제를 총 투여하고 나서 완전히 치료돼서 그 뒤에는 재발하지 않고 잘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